SNS를 통해서 공표를 했고, 그거 통해서 이제 외국에서 막 다른 나라에서도 뭐 우크라이나 돕겠다고 하면서 막 용병 지원들이 막 일어나고 있어요. 안녕하세요. 로이어프렌즈입니다. 최근 국제 정세가 상당히 심각하죠. 우크라이나하고 러시아하고 지금 전쟁이 일단은 발발돼가지고 민간인 사망자도 상당히 많고 지금 뭐 군인들도 많이 죽고 있고 세계 여러 나라에서도 지금 이제 러시아에 대한 경제제재도 지금 이루어지고 있죠. 그런 와중에 지금 우크라이나 대통령이 외국인들, 우리나라에서 싸울 사람들 들어오면은 지원해주겠다, 용병 모집한다, 이렇게 이제 SNS를 통해서 공표를 했고, 그거 통해서 이제 외국에서 막 다른 나라에서도 뭐 우크라이나 돕겠다고 하면서 막 용병 지원들이 막 일어나고 있어요. 그래서 우리나라에서도 이렇게 용병으로 가고 싶다, 이렇게 또 얘기하시는 분들도 있고, 그리고 실제 또 기사를 보니까 지원하시는 분들도 있고.
아, 있어요?
예, 우크라이나 대사관 찾아가서 나 가고 싶다 이렇게 얘기했던 사람이 있대요. 그러면 우리나라 사람이 이렇게 지금 해외 전쟁 중인 나라에 가가지고 그 나라를 위해서 싸우는 게 과연 가능한가? 뭐 가능은 하겠죠. 근데 이렇게 했을 때 뭐 법적으로 문제는 없는가? 이런 부분 관련해서 이제 구독자님이 문의를 주셔가지고 저희가 이거 관련해서 좀 소개를 좀 해드리려고.
하긴 이게 일반적인 일은 아니니까.
저희가 살면서 진짜 이거는 진짜 한번 우연히 지금 겪는 일이에요, 지금.
그렇죠. 겪을까 말까 한 일이니까.
예.
지금 이제 뭐 여러 사람들이 얘기하듯이 기본적으로는 이제 우크라이나를 지지하는 사람들이 더 많은 건 사실이긴 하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지금 이제 평화를
평화를 원하니까.
네.
원하니까.
근데 이제 뭐 국제 정세라는 게 이제 그 뭐 하나 빌미가 있으면은 뭐 큰 전쟁들이 이제 그 사소한 일로 이제 발발되는 경우가 굉장히 많잖아요. 그래서 민감한 부분이기 때문에 각 나라마다 이렇게 그 전쟁 관련해 가지고 법규가 있으니까 제한이 있을 것 같긴 하거든요.
맞아요. 일단은 뭐 우리나라를 기준으로 봤을 때 이렇게 전쟁 중인데 개인이 그냥 가가지고 싸운다, 외국하고 싸운다, 어떻게 될 것 같아요? 지금 우리는 일단은 형법을 공부한 사람으로서.
저는 근데 우리가 공부하면서 이런 부분은 <laughs> 사실은 중요하지 않았어가지고.
거의 쓰이지 않는 법조문이니까요.
그렇죠. 진짜 이거는 시험 공부해서 안 보는, 그냥 정말 아 이런 게 있구나 하고 탁 넘기는 이런 유의 그 조문인데 있긴 있어요. 정말 이름도 딱 들어보면은 뭐 이런 죄명이 있어 이렇게 느낄 수도 있는데, 이게 형법의 사전죄라고 있어가지고 형법 111조를 찾아보시면 있거든요. 기억나세요? 공부할 때 이거 본 기억나세요?
이 시험에도 문제로 거의 안 나오는 것 같은데.
네, 그래서 저도 <laughs> 이거를 찾아봤는데 사전죄라고 해가지고 개인이 외국을 상대로 해서 이제 말 그대로 이 전쟁을 일으키는 경우.
사전이라는 게 사사롭게 이제 전투한다 뭐 그런 뜻인가 보죠.
예, 그렇죠. 맞아요. 그런 거예요. 예, 그러니까 만약 우리나라가 예를 들어서 뭐 북한을 상대로 이제 전쟁하자 이렇게 해서 전쟁한 게 아니고 그냥 가만히 있는데 개인이 갑자기 나는 북한 쳐들어가야 되겠어 해서 전쟁을 일으키는 경우, 이 경우에 이제 실제 사전죄가 된다는 거.
이거 처벌 받아야 되겠네, 근데.
예, <laughs> 그렇죠. 약간 그런 개념이죠.
그렇죠.
예.
본인의 개인적인 생각 때문에 국민 전체를 위험으로 이제 빠뜨리는 거잖아요.
그렇죠. 그렇게 됐다가 실제 전쟁이 일어나 버리면 큰일 나니까 이걸 이제 처벌하는 규정이 있어요. 이제 1년 이상의 유기금고 형 돼 있고요. 실질적으로 뭐 1년 이상이니까 1년 이상 30년 미만이겠죠. 그 정도 이제 형이 돼 있고 미수범도 처벌하고 예비나 음모 경우에도 처벌한다, 이렇게 일단 조문이 있어요. 그러면은 이렇게 사전죄를 적용해서 처벌할 수 있느냐, 이게 문제가 되겠죠. 이런 조문이 우리나라에 있으니까. 현실적으로 이 조문이 적용돼서 처벌된 케이스는 없어요. 예전에 한번 그 IS 거기에 뭐 우리나라 어떤 학생이 뭐 가입해가지고 뭐 활동해서 뭐 사전죄를 적용할 수 있다는 그런 뭐 문제가 있긴 했는데 그때도 실제 적용돼서 처벌되거나 이런 건 아니었거든요. 그런 말이 나왔던 거지.
일단 이제 처벌을 하려면은 우리나라로 돌아와야 될 거잖아요.
예. 그렇죠.
근데 사실 돌아왔다는 소식은 못 들었던 것 같은데.
저도 그런 것 같아요. 그런 기사를 못 본 것 같긴 해요. 그래서 그런 건 딱 명확하게 없긴 한데 이런 사전죄를 적용해서 처벌이 될 수도 있을 거는 같아요. 근데 이거 관련해서 현실적으로 지금 전쟁이 직접적으로 일어나지 않지만 우리나라 사람이 외국의 어떤 군대 용병으로 가서 일을 하거나 이렇게 하시는 분들도 있잖아요. 근데 그런 분들을 현실적으로 이 사전죄를 적용해서 지금 처벌을 하거나 하진 않거든요. 또 그런 거 비춰봤을 때는 조금 다툼의 여지는 있을 것 같아요. 지금 현재의 시점에서. 그러면 형법상으로는 이런데 이런 사전죄 말고도 또 하나 더 있어요. 111조 말고 112조에.
뭐죠?
몰라요? 몰라요? <laughs> 예, 이게 참 진짜 저희가 안 찾아보는 조문에서 봤는데 이게 중립명령 위반죄라고 있어요. 외국간 교전에 있어서 이제 중립명령에 관한 명령을 위반한 경우에 처벌한다. 근데 지금 어떻게 보면 우크라이나랑 러시아랑 이렇게 지금 싸우고 교전 중이잖아요. 그럼 여기 또 가담한 경우에 이 중립명령 위반죄가 아니냐 이렇게 문제가 될 수도 있는데 우리나라는 지금 이 전쟁에 대해서 중립이다 이런 명령을 뭐 발한 건 아니잖아요. 그래서 이 조문은 적용이 되진 않을 것 같아요. 사전죄 관련해서 좀 문제가 될 것 같아요. 제가 볼 때는 그렇고, 또 추가적으로 우크라이나가 이렇게 전쟁이 일어나면서 이제 외교부에서 여행 금지국으로 설정해놨거든요. 우크라이나를. 그러면 여행 금지국인데 이걸 어기고 우리나라 사람이 들어갔다. 그러면 뭐가 무슨 법 위반이 될까요?
여권법 위반.
예, 맞아요. 여권법 위반. 예, 이걸로는 처벌될 수 있을 것 같아요. 이거는 뭐 명확하게 처벌될 수 있는 거니까. 그래서 뭐 만약에 뭐 전쟁에 내가 꼭 참여해야 되겠다. 그래서 이제 지원해서 우크라이나 그러니까 뭐 들어가 버렸다. 그러면 여권법 위반은 확실히 되는 거겠죠.
사실 그 우크라이나로 가서 이제 평화를 위해서 어쨌든 뭔가 노력을 한다라는 그런 의지는 되게 좋은데, 근데 어쨌든 법에서는 이제 그걸 좀 그런 행동이 어떻게 이제 국가 간에 또 위기로 번질 수도 있으니까 괜히 또 우리나라의 불똥이 튈 수도 있는 부분이잖아요.
그렇죠. 예.
뭐 그렇기 때문에 되게 좀 민감한 부분이라서 뭐 그렇게까지는 안 하셔도 예, 마음만 좀 보내주시고 하셔도 되지 않을까 싶어요.
그쵸. 국제지원기구 이런 데다가 뭐 성금을 보낸다든지 이런 식으로 마음을 표시하시는 게 사실 뭐 전쟁에 있어서 명분이 제일 중요하잖아요. 근데 이제 나의 개인적인 판단으로 상대방 국가의 명분을 줘가지고 이제 전쟁이 날 수도 있는 거니까.
일단 오늘은 저희가 이제 이 우크라이나를 위해서 우리나라 사람이 가서 러시아를 상대로 전쟁을 했을 때 어떻게 처벌이 될 수 있느냐 이 질문을 좀 주셔가지고 영상을 한번 촬영해봤고, 뭐 이게 처벌이 된다 안 된다 이걸 떠나서 빨리 이 사태가 좀 마무리됐으면 좋겠어요. 정말 무고한 사람들이 지금 죽어나가고 있는 그런 시점이고 좀 안 좋은 사태가 좀 마무리돼가지고 모든 사람들이 좀 평화롭게 살 수 있는 그런 다시 환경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